시골경찰, 엠비씨 에브리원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소소한 재미와 잔잔한 감동으로 꾸준히 레이스를 이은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, 시골경찰, 이 시즌 사에서 전 시즌 통틀어 최고 시청률 기록을 갈아치웠다. 십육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한 시골 경찰 사, 이 회 시청률은 전국 평균 일 점 삼 퍼센트, 수도권에서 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다. 지난 시즌 최고 시청률인 수도권 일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오른 수준이다. 이번 시즌은 기존에 확보한 높은 연령층의 시청자뿐만 아니라 이십 대 여성들을 사로잡는 데도 성공했다고 엠비씨 에브리원은 설명했다. 전날 방송은 수도권 이십 대 여성 타깃에서 평균 일 점 삼구일 퍼센트 시청률을 보였고 순간 최고는 이 점 일이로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유료 매체 일 위, 지상파를 포함 일 위를 달성했다. 스타들이 시골 파출소 등지를 돌며 경찰 업무를 체험하는 내용의 이 프로그램은 이번 시즌 시즌 일부터 함께한 맏형 신현 준과 배우 오대환을 비롯해 홍일점 이청아, 뉴페이스, 강경준이 좋은 조합을 보이면서 재미를 높였다는 평가다. 또 마을 곳곳 순찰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에게 보이스피싱 예방법을 알려주고 각종 사고에 출동하는 등 리얼리티를 살린 연출이 호평받는다. 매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. 점, 라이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 일 십육 시 칠 분.